안녕하세요. 오늘은 등 운동 우리가 매트에서 되게 많이 하는데 전체적으로 힘을 주는 연습도 해야 되고 진짜 등의 그 운동을 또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많은 경우는 이제 엉덩이랑 등이 세트로 합해지면서 엉덩이의 힘으로 등 운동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등 운동을 했는데 등의 근육은 전혀 발달이 안 돼 있고, 그리고 엉덩이 근육만 너무 편향적으로 균형이 안 맞는 그런 운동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더 엉덩이를 따로 떼어버리고 진짜 등이랑 팔의 힘을 기를 수 있는 운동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요쪽에 힘을 주실 건데 밀어서 쭉 올라와요. 그렇죠. 자, 평소라면은 이런 식으로 보통 운동을 하고, 혹은 이렇게 뒤에서 잡아주는 거 혹시 해봤어요? 잡아줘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잡아드려 볼 테니까 한번 올라와 볼게요. 음. 자, 올라오기 쭉. 그렇죠. 그래서 손 놓고, 한번 손 놓고 올라올까요? 그렇죠. 다시 손 놓고 옆으로 펴서 쭉 올라와 볼게요. 쭉 올라와요. 쭉 올라오면은 이제 요거는 여기서부터 다 같이 발달을 시키는 운동법이에요. 그래서 요거 많이 해주셔야 좋은데, 어떤 경우는 얘랑 얘만 너무 많이 이렇게 과열이 되고 얘네들은 일을 좀 덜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지금은 여기 부분만 더 힘을 안에 속근육을 더, 더 길러보는 그런 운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손은 어, 요 정도 갈비뼈의 옆에 짚어주세요. 이 팔꿈치를 꽉 잡아주시고 어깨를 꽉 내려주시고 등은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고요. 얘를 꽉 조여서 어, 유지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손바닥을 바닥으로 밀면서 천천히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머리 길게, 뒤통수 길어지고 여기를 꽉 조여야 돼. 여기를 조여. 그렇죠. 그 다음에 천천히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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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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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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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그렇죠. 그때 더, 이게 더 조여져. 팔꿈치 더 안으로. 그렇죠. 이때 얘네를 힘을 조금 더 풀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꽉 조여서 내려갈게요. 꽉 조여서. 그렇죠. 내려가기. 다시 한번 등 길게. 자, 꽉 조여서 올라올게요. 꽉. 더, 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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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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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여기 모여야 돼. 얘 벌어지면 안 돼. 그렇죠. 더 머리 들어, 살짝. 그렇죠. 머리 조금만 더 들어. 턱 들어, 턱. 그렇죠. 다 잠궈서 내려와. 천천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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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힘 들어가요? 아, 자, 이제 뒤로 와서 엉덩이 한번 뒤로 쭉 와서 아기 자세를 만들어서 스트레치 할 거예요. 요렇게. 음. 스트레치 충분히. 만세. 앞으로 쭉 해서 스트레치.
해주시고 쭉 충분히 음, 내려놓고 머리도 툭 떨어뜨려 주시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요거를 하시고 나서 등을 풀어주세요. 등만 운동을 하는 방법을 조금 배워봤는데 지금 요분 같은 경우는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신 편이 아니어서 이미 전체적으로 근육이 너무 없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변화가 보이진 않는데 엉덩이가 너무 균형을 깨질 정도로 힘이 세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마찬가지. 얘가 이상한 데로 짚으거나 내려오시면 안 되고 passé를 했으면 똑바로 골반을 당겨서 앞으로 나가게 짚어주시고.